시황보이스 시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고요. 모카골드 조효연 멘토님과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멘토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모카골드입니다.
네, 어, 시장을 좀 어떻게 봐보면 좋을까요?
네, 시장이 일주일에 걸쳐서 지수가 급락이 나왔습니다. 어, 화면 보시면은 그 코스피 지수가 지난 구월 이십팔일입니다. 얼마 안 됐죠? 구월 이십팔일에 이천삼백오십육 포인트까지 올랐었는데 일주일 만에 지금 이천이백오십 포인트까지 백 포인트가 넘게 지금 하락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지수가 하락한 이유는 어, 여러분께서도 알고 계시듯이 미국의 경제 지표가 좋아서 어, 인플레이션, 이게 물가가 상승하게 됩니다. 물가가 상승할 때 대표적으로 이제 물가를 어, 급격하게 오르는 걸 방지하는 게 금리 인상입니다. 그런데 미국의 금리 인상을 하면은 어, 새로이 발행하는 국채 금리가 상승을 합니다. 그리고 기존에 발행됐던 채권은 가격이 하락을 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 미국 국채 금리가 현재 십 년 만기가 삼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어, 여기에 대한 메리트를 느낀 전 세계 이제 큰 투자자들이 어, 신흥국 같은 데서 돈을 빼서 미국의 국채나 미국으로 이제 이동하는 예, 그러한 부분이 지금 벌어졌습니다. 자, 이것까지 지금 지수 하락한 이유고요. 어, 이러한 상황은 그동안에 계속 있었습니다. 어, 지난번에 어, 칠월 달에 이제 칠월 오일에 코스피 지수가, 어, 칠월 오일에 코스피 지수가 이천이백사십 포인트까지 빠졌던 적이 있습니다. 이럴 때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지수가 빠지죠. 지수가 빠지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어, 코스피 지수가 오르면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뭐 차익 실현 같은 또는, 어, 하락에 대비한 이제 매도 물량이 나옵니다. 그리고 빠지죠. 그리고 이제 빠지면 저가 매수가 들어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국채 금리가 지금 단기적으로 급등을 하였습니다. 그렇다면은 어느 선에서 이 급등하던 국채 금리가 멈추게 됩니다. 예, 그러면 이러한 흘러왔던 흐름이 다시 반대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 지금 지수가 하락하면서 하락한 이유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기사와 많은 일, 이야기들을 여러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듣게 되실 건데, 그것은 항상 지수 하락할 때 나오는 이야기들입니다. 단기적으로, 그렇죠. 단기적으로 미국의 국채금리가 급등하여서 미국으로 돈이 간다. 예, 단기적으로 미국의 국채금리가 급등했죠. 그럼 앞으로 추가적으로 단기적으로 더 상승할 여력은, 여지는 줄어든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가장 중요한 게 제가 우리 시청자분에게 그 달러 인덱스, 예, 자료화면 보시면은 어, 우리 시청자분에게 달러 인덱스를 제가 가, 자주 말씀을 드리는데, 어, 미국의 달러 인덱스가 하락하게 되면은 어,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어, 그, 이 달러 인덱스가 하락을 하게 되면, 하락을 하게 되면은 원달러 환율이 하락을 하게 되고, 어, 달러 인덱스가 상승을 하게 되면 원달러 환율이 상승을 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어, 이번에 코스피 지수가 백 포인트 하락하면서 어, 원달러 환율이 천백칠 원, 구월 이십팔일에 천백칠 원까지 빠졌던 원달러 환율이 천백삼십이 원, 주말에 천백삼십이 원 삼십삼 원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무슨 얘기냐? 미국의 달러 인덱스가 급등을 하면서 원달러 환율도 급등이 나왔습니다. 미국의 달러 인덱스가 선행지표입니다. 그런데 그동안 이제 급등하던 미국의 달러 인덱스가 이제 주말부터 조금씩 빠지기 시작합니다. 무슨 얘기냐? 달러 인덱스가 급등하면 아, 원달러 환율도 급등할 수 있겠구나. 원달러 환율이 급등하면 아, 코스피 지수에서 돈이 빠져나갈 확률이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달러 인덱스가 하락하게 되면 아, 오르던 원달러 환율이 진정될 수 있겠구나. 아, 원달러 환율이 진, 급등하던 게 진정이 되고 환율이 하락을 하게 되면 어, 주식시장으로 다시 돈이 들어올 수가 있겠구나. 이런 생각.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은 그동안 지수 하락하던 게 이제 어, 좀 반전, 반전하는 그러한 부분이 이번 주에 에, 저점이 잡히는 그러한 부분이 좀 나올 여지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지난주에 글로벌 증시가 이제 많이 빠졌습니다. 네, 한 일주일간 빠졌죠. 근데 이제 지난주에 중국은 연휴, 일주일간 연휴라서 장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장이 한 번에 열리죠. 그렇다면은 지난주에 전 세계 증시가 거의 대부분 많이 빠졌는데 오늘 장 열릴 때 중국 상해 종합지수가 아무래도 하락 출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하락 출발할 때 어, 지금 코스피 지수, 그 다음에 이제 다우 지수나 뭐 유럽 지수 한 이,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정도 빠졌잖아요. 그러면은 중국 상해 종합지수가 오늘 시작할 때 이에서 사 퍼센트 빠져도 전혀 이상한 건 아닙니다. 근데 오늘 상해 종합지수 한 삼, 사 퍼센트 빠졌다고 코스피 지수가 같이 추가적으로 더 빠지는 이런 일이 있을 건지는 좀 봐야 된다는 얘기죠. 아무래도 지난 일주일간의 지수 빠졌던 것들이 아무래도 상해 종합지수에 영향을 끼칠 터인데, 이러한 영향을 끼칠 때 음, 코스피 지수는 미리 빠졌으니까 상해 종합지수 빠진다고 빠질 이유가 없지, 이렇게 생각하면 코스피 지수가 안 빠지는 거고요. 어, 상해 종합지수가 삼 퍼센트나 빠지네? 사 퍼센트나 빠지네? 그러니까 코스피 지수는 일 퍼센트는 빠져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으면 코스피 지수는 추가적으로 하락이 가능한 거죠. 그렇지만 그것은 좀 단기적인 하락에 그칠 영향이 있다. 왜냐하면 여러분 그 지난주에 그 왜 미국 그, 그 뭐랄까 왜 미국의 그러한 여러 부분이 좋았냐, 어 이런 거죠. 미국의 경제 지표가 좋다. 미국의 경제 지표가 좋고 어 중, 미국과 중국과의 이러한 그 무역전쟁 얘기가 쑥 수그러들었어요. 그죠? 미국의 국채 금리만 들어오고, 그럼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 얘기가 완화가 될 때는 뭐가 오르죠? 중국이 오르죠. 그런데 지난주에 중국 장이 안 열려서 어, 한마디로 분명히 악재와 호재가 있는데 악재만 시장이 반영이 되고 중, 중국과의 이 호재는 지난주에 시장, 호재가 반영이 안 됐어요. 만약에 지난주에 중국 장이 열렸으면 어, 중국 장이 오르면서 이러한 악재하고 상쇄가 됐을 텐데 아, 호재가 반영될 시기가 좀 지난 상황에서 지금 일주일이 지나서 장이 열리니까 이 부분이 오늘 증시의 이제 변동성을 조금 불러일으킬 것이다 말씀드리고요. 참고로 오늘은 그, 이, 이번 주는 옵션 만기주입니다. 그래서 이 옵션 만기주는 에, 지수가 좀만 움직여도 어, 콜옵션과 풋옵션이 많이 움직이는데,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면요. 지금까지 이제 코스피 지수가 이렇게 급락한 이유는 아무래도 옵션 만기주에 앞서서 대량의 어, 풋옵션을 매, 매수했던 외국인의 포지션과 그리고 그동안에, 그동안에 그 대량의 콜옵션을 매도했던 기관의 포지션이 있는데 이 둘의 목적이 맞아 떨어져서 지금, 지금 이번에 지수가 좀 빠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어, 이것이 이제 포지션 차트인데요. 지난번에 코스피 지수 선물 삼공삼 위에서 어, 기관이 지수가 오르면 손실이 급격하게 늘어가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지수 이천삼백오십 포인트에서 기관이 현물과 선물로서 계속해서 지수를 찍어 눌렀거든요. 그러니까 지수를 더 이상 못 올리겠다, 오르기가 힘들겠다고 생각한 외국인이 이번에 악재를 이용해서 지수를 확 뺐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은 어떤 상황이 벌어졌느냐. 지난번에는 코스피 지수 이천삼백오십 포인트 위로 올라가면 기관이 손실이 났는데 지금은 코스피 지수 선물 이구일 이하, 코스피 지수 이천이백오십 포인트 이하로 내려가면 기관이 또 손실 보는 타이밍입니다. 그랬을 때 일단 기관은 현재 위치에서는 지수가 빠지면은 지수를 방어시키려고 노력할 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 그동안에는 기관이 지수를 찍어 눌렀다면은 이번에는 방어하는 그러한 포지션으로 좀 변경이 되는 이러한 부분이 지수가 추가적으로 하락해도 어, 반전의 에너지를 조금 어, 그 쏟을 어, 그러한 영향을 끼칠 그러한 중요한 에, 그러한 포인트가 된다. 이 부분 좀 생각해 주시고요. 어, 그리고 이번에 그 삼 분기 실적 시즌인데 반도체가 상장사들의 이제 영업이익을 개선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 여러분 보시면은 어, 지난 금요일에 엘지전자는 주가가 빠지다가 반등이 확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엘지전자가 사상 최대 실적이 조금 또 발표가 됐거든요. 근데 삼성전자는 요새 계속적으로 힘을 못 쓰죠. 어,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국민연금이 올해 삼성전자를 어마어마하게 매도를 쳤습니다. 요새 국민연금이 하는 행동은 대한민국의 공적 연금기관으로 하는 행동인지 참으로 의아스러운 부분인데요. 예를 들어서 그 공매도 세력에게 대차 거래로 보유하고 있는 주식을 빌려주고 본인들이 들고 있는 주식이 일정 부분 이하로 떨어지면 손절을 하면서 각, 가지고 있는 주식에 대한 손실을 늘려가는 이러한 포지션 전략이 과연 삼백조 원 이상의 거대한 자금을 운영하는 국민연금이 할 수 있는 행동인가에 대한 부분들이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주식시장과 국민들의 소중한 자산을 위해서라도 국민연금이 현재 들고 있는 주식을 공매도 세력에게 빌려주는 이러한 일들은 좀 없어져야 될 것 같다. 이러한 부분 방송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시장 흐름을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삼성전자와 관련된 이야기까지 좀 짚어주셨는데요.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황보이스 시간이었습니다. 모카골드 조효연 멘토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